여기가 왼쪽, 왼쪽이 이제 그 광치기해변인가? 거기에요. 광치기해변 한번 들려볼까요? 들려보죠 뭐. 유채꽃 장난 아니다. 그죠? 아, 뭐 어디서 봤냐면요. 오, 여기 흙밭이라. 제가 광치기 어디 있었냐면 저기쯤에 있었어요. 여기쯤에 내가 여기서 일출을 봤었죠. 그래서 일출을 봤었고, 여기 세워놓고 와야겠다. 내가 가져가진 않겠지? 여기가 광치기, 아이고, 광치기해변, 광치기. 해가 안 뜨네. 아이고, 춥고 어지럽고. 광치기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서 일출을 봤지 내가. 성산 일출봉도 멋있네. 그죠? 광치기예요, 여기. 음.
유채밭이 엄청나네요, 여기. 오른쪽도 유채, 왼쪽도 유채. 와, 여기가 장난 아니네. 여기 유채꽃밭이 장난 아니네요, 여기가. 여기가 장난 아니네요, 이쪽이. 이야, 이쪽이 아주 그냥 장난 없네. 난 삼각대가 없어서. 이렇게 꽃밭. 와, 여기가 장난 아니다. 여기가 찐이네. 여기가 찐이네. 저 여기가, 여기가 찐이네요. 흑돼지보 옆에. 여기가 찐이에요, 여기가. 아예 표선으로 갈까, 지금? 여기, 여기 있네, 스쿠터. 스쿠터가 여기 있네. 좌회전, 좌측 통행 너무 힘들어. 좌측 통행 너무 힘들어요. 안 되겠다. 여기 바다 색깔 왜 이래? 실화야? 바다 색깔 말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표선으로 가야 되겠다. 표선으로 가서 우측 통행해야겠어요. 이거 너무, 너무 위험해. 어, 위험해. 아, 아, 아. 바다 색깔 뭐야? 바다 색깔이 어디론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 같은데. 이야.
음, 죽이네. 죽이네요. 그죠? 자, 저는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야 돼. 이백일 번 버스 타면은 빨리 가야 돼요. 슉슉슉. 반납을 하고 무를 뽑네. 무, 무, 무. 엄청 커.
운행을 종료합니다. 반납되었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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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백일 번 타야 돼. 이백일 번. 이백일 번. 오겠지. 진짜 거짓거리 따라오네. 이백일 번. 삼 분 전. 이걸 타네. 보세요.
처리되었습니다. 하차입니다.
이 제주도는 이 마을길이 다 벚꽃이네요. 벚꽃이 참 이쁘네. 표 토스트. 토스트 하나 먹을까? 베이컨 치즈 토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베이컨 치즈 토스트 하나 주세요.
베이컨 하나요?
네.
잠시만요. 베이컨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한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표선 해수욕장이니까 해수욕장에서 먹고, 꼭 내가 좋아하는 먹음직한 데는 문을 닫았어. 처량하게 해변 바라보면서 먹을까 생각하니 기분이 좋군. 토스트를 할 때 베이컨을 구운 거를 굽고 나서 또 새로운 베이컨을 만들 때 새로운 종이를 또 깔더라고요. 신기했어. 원래 레시피가 그런 건지 아니면 정석대로 그냥 한번 쓴 거는 버린다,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건지, 구름이 오늘 조금 두껍게 높게 있어서 좀 멋있어요. 아, 날씨는 맑은데 해가 안 뜨니까 구름에 다 막혀버리니까 되게 처량해 보여. 흐려 보이고 날씨는 되게 맑습니다. 자, 어디 벤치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좋은 벤치가 있네요. 처량하게 먹을 수 있는. 내가 여기를 왔었나? 안 왔었나? 흔들의자가 있군요. 굉장히 저기서 먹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 야, 해변이 너무 멀다. 내가 생각한 해변이 아니네. 벤치도 다 부서졌어요. 다 앉을 수 있냐? 못 앉아. 아, 바람 불어. 아, 나 불쌍해 보이잖아. 못 앉아? 아, 이거 아니, 앉아볼게. 아휴. 야, 안 되네. 안 돼. 안 돼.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안 되네. 먹을 만한 데가 없네. 저기 정자에서 먹어야겠다. 내가 이거 생각한, 생각한 그, 그게 아닌데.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니에요. 이렇게 에메랄드 바닷빛깔 그 해변에서 햇살 받으며 여유롭게, 여유롭게 한 입 이러면은 그냥 씨, 점심 먹을걸. 아무데나 들어가서. 왜 갑자기 토스트집이 눈에 보여서 나는 이렇게 정처 없이 떠돌고 있는 것인가. 정자다. 으. 아, 나 너무 춥다. 너무 춥네. 표선 토스트 햄치즈, 햄치즈. 안 보이죠? 아, 짜고 달고 아주 좋네.